미분 가능한 fx가 있는데 다음이 성립한대요. 합성했네요. 그 x자리에 ax 더하기 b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y는 x자리에 누군가 들어왔죠. ax 더하기 b가 들어왔다. 그럼 얘를 미분하면 뭐냐가 궁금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얘를 갖다가 u라고 잡을 수 있는 거잖아요. 치환을 해가지고. 그래서 ax 더하기 b를 u라고 하고, 그러면 식은 y는 fuu다라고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u를 집어넣을 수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뭐냐? 도함수는 dy dx라고 했습니다. 접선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매 순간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식, 그게 도함수잖아요. 그래서 이걸 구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오호, 그러면 y를 u로 미분하고, 왜? y가 지금 u의 식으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이고, 그렇다면은 우리 이 du가 좀 약분될 수 있는 느낌으로 그래서 du를 여기다 배치해주고, 그 다음에 dx가 밑에 있었으면 좋겠으니까 또 마침 u도 x로 표현이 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써주면은 y를 u로 미분하래요. 그러면은 fu를 미분하잖아, u로? 그러면 우리가 f'u라고 씁니다. 그리고 y를 x로 미분하래요. 그럼 얘를 x로 미분하면은 그냥 a만 남습니다. 그래서 a 해서 아하, a 배한 f' u가 뭐죠? 다시 환원시키면 ax 플러스 b다 라고 해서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f를 미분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f 미분하고 거시기를 그대로 써주시는데요. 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 X가 아닌 어떤 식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속미분해 주는 거죠. 얘 나와라 해서 얘를 내보내면서 속미분을 했더니 곱하기 a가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a배가 되면서 f' ax 플러스 b가 된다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2번 거듭제곱이 됐는데 y가 그냥 x의 n승이면 좋은데 어떤 fx의 n승이래요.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표현되나요? 그게 너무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얘도 치환을 해요. 이 안에 있는 식을 u라고 잡는 거죠. 앞으로는 치환 안 합니다. 그냥 중간 과정을 보여드리는 거고, 그럼 fx가 u라고 이름이 붙어진 거고, 그럼 y는 u의 n승인 거고, 이렇게 또 풀어서 쓸 수 있는 거고, 도함수 구하세요. 그 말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얘가 되는데, 그러면 y를 u로 미분하고 그리고 그 u를 다시 x로 미분하면은 이런 효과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얘네가 없어질 예정이니까요. 자, y를 u로 미분하잖아? 그러면 u의 n승인데 걔를 u로 미분해봐. 그러면 떨어지고 하나 빼는 거죠. 그럼 곱하기 u를 x로 미분해봐. 그러면 fx를 x로 미분하면은 도함수입니다. 이렇게 표현돼가지고 다시 u를 환원시켜봐. U가 뭐였었냐면은 fx거든요. 그래서 fx를 n-1승 하고요. 거기다가 f'x를 한다. 그러니까 속미분을 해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론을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하, 여기도 마치 그냥 x의 n승인 것처럼 n 떨어지고 하나를 더 줄여서 n-1승이 됩니다. 그쵸? 거시기의 n-1승. 근데 이 거시기를 반드시 미분시켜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옆에다가 한 번 더 속미분, 얘를 끄집어내서 속미분을 반드시 해라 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